안녕, 이 탄. 왜 안 울려요? 뭐야, 이 탄 시작했어요.
나도 같이 해야지. 이.
이 탄 시작합니다. 우!
야!
오, 스웨덴까지 다음 라운드에 지켜야 합니다. 스웨덴까지 다음 라운드에 지켜야 합니다.
하나, 둘, 셋.
아, 파라과이가 다음 라운드에 지켜야 합니다.
하나, 둘, 셋.
아, 똑같다.
하나, 둘, 셋.
아, 아제르바이잔 다음 라운드에 지켜야.
아, 잘, 그 위에 잘 하고 있어?
네, 잘하고 있습니다. 예.
자, 하나, 그건 뭔데? 해피! 해피! 빨리 국기 하자고. 하나, 둘, 셋.
왜?
너무 세게 하지 마.
아,
하나, 둘, 셋.
아,
아, 주먹. 하나, 둘, 셋. 짠!
주먹. 내가 이겼나요?
하나, 둘, 셋. 뒤집어요. 음, 네, 좋습니다. 뚜루, 뚜뚜루, 뚜루, 뚜.
아,
하나, 둘, 셋.
바누아투.
똑같았어?
아니요?
음. 하나, 둘, 셋.
와, 벨라루스가.
근데 해피나, 너 졸립니?
응. 아니,
눈을 비빈 게 이상한데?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맞았어. 어떻게 알았지?
그냥 찍었어.
음, 깍쟁이. 하나, 둘, 셋.
내가 이겼다?
봐봐. 아, 쟤 보여줘야지.
쿠바가 다음 라운드에 지켜야 합니다.
진짜? 하나, 둘, 셋.
아, 똑같아.
자, 하나, 둘, 셋.
아, 시리아.
어, 날아갑니다. 파키스탄 간다.
파키스탄 내가 나를 이길 수 있어?
I don't know. 까봐. 하나, 둘, 셋. 으, 쳤어.
그리스?
응.
내가 이겨주마, 이걸로.
하나, 둘, 셋.
아, 똑같다.
아, 똑같다. 몽골.
몽골이야? 나 중국이다.
하나, 둘, 셋.
와, 중국이야. 아, 나쁜 나라.
아, 중국이 이겼네요.
너 중국 싫어하지?
그닥 좋아하진 않아. 하나, 둘, 셋. 으!
와, 이란.
아하. 헉, 브라질 간다.
너, 너 이길 수 있어? 나를?
<clears throat> 나 왠지 브라질은 이길 수 있을 것 같은데? 하나, 둘, 셋.
와, 역시.
혹시, 혹시 해피나, 너 기억하고 있니?
응. 응, 아니?
<laughs> 하나, 둘, 셋. 아, 뭐야.
아.
이렇게, 이렇게 계속 진다고?
오늘따라 내가 운이 좋은데? <laughs> 또, 내가, 내가 또 이기겠다. 음.
터키 너를 믿겠어. 하나, 둘, 셋.
터키도 나쁜 나라. 터키도 나쁜 나라.
아니야.
터키도 중국에서!
뭐야, 뭐야, 뭔가 이상한 게 있어. 이럴 수가 없어.
예!
우리 팀이 계속 진다고? 하나, 둘, 셋.
아, 아일랜드다.
와, 진짜 오랜만에 이겼다. 하나, 둘, 셋.
와! 나 주먹이야.
진짜? 어, 뭡니까? 하나, 둘, 셋. 우와, 이게 뭐야, 진짜? 어떻게 이럴 수가 있지? 하나, 둘, 셋.
와!
<gasps> 이건 뭔가 비리가 숨어 있는 것 같습니다. 하나, 둘, 셋.
어, 저 이걸, 저는 이거!
응? 응.
아니야, 네팔 할까, 네팔 할까?
응, 하나, 둘, 셋.
네팔.
아하.
오, 이집트가 나왔어? 와, 이집트.
골드 이글.
나 이길 수 있어?
어? 어. 하나, 둘, 셋.
와! 예!
어, 뭔가 이상한데. 아리송한데. 아리까리한데.
우, 예, 신난다.
아, 뭐가 좀 이상한데.
와! 나 또 이겼어! 나 또 이겼어!
아리까리한데.
<laughs>
으악! 말도 안 돼!
예.
자, 하나, 둘, 셋. 이기니까 좋아? 아, 말도 안 돼. 어떻게 계속 이길 수가 있지? 하나, 둘, 셋.
내가 오늘따라 운이 좋나 보지.
그래? 아, 해피니가 그렇게 좋을 리가 없는데, 운이. 하나, 둘, 셋. 어, 뭐야.
한 잔이야.
슬슬슬슬 짜증 나려고 하는데.
누가 이발?
하나, 둘, 셋.
와! 짜! 나 여기는 다 이겼어.
진짜?
대박이지.
대박이다. 자, 알았어.
나 좀 나눠주라.
시작.
하나, 둘, 셋, 짠. 아, 주먹 똑같습니다. 하나, 둘, 셋, 짠.
아, 자, 어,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어, 나 다 주먹이야.
그래?
응, 너는?
나는 보도 있고.
그래, 그래, 뭘 하자. 하나, 둘, 셋, 짠. <gasps> 하나, 하나, 둘, 셋, 짠. 오케이. 하나, 둘, 셋. 오!
어.
크리스. 하나, 둘.
나도 다 이제 다 나도 다
아, 그래. 우리 이러 그러면 가위바위보 하자.
그래요.
자, 하나 빼, 빼.
가이.
자, 가위바위보. 우후!
너야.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몇 팀이지? 육? 몇 팀 진출지 세볼까?
네.
전 육십칠 팀이 진출자. 하나,
왜 발음이 왜 그래요? 정확하게 얘기해 주세요.
둘, 셋, 다섯, 일곱, 아홉, 열, 열둘, 열넷, 열여섯, 열여덟, 스물, 스물둘, 스물넷, 스물여섯, 스물여덟, 서른, 서른둘, 서른넷, 서른여섯, 서른여덟, 마흔, 마흔둘, 마흔넷, 마흔여섯, 마흔여덟, 쉰, 쉰둘, 쉰넷, 쉰여섯, 쉰여덟, 예순, 예순둘, 예순넷, 예순여섯!
예순여섯이면 어떡해 이제?
추가 합격 가는 거지.
몇 장을?
왜?
응?
그럼 안 돼? 추가 합격?
응? 예순여섯으로 하면 되는 거 아니야?
이런 팀이 진출해야 되는데.
그래? 그러면 해, 얼른.
자, 영국이랑 미국 가겠습니다.
어?
왜요?
아, 눌렀구나.
이게 영국이 영국이 진출합니다.
대한민국은 안 해? 어, 대한민국은 해야지.
어. 와, 브라질.
우리나라도 넣어줘.
알았어. 터키는 유럽이다. 우리나라가 어디였지? 여기 있다.
그러면 이번에는 어떻게 하는 거야? 이것도 일 대일이야?
아니, 대한민국이 이겼으면 좋겠어.
그럼
미얀마가 이겼으면.
대한민국.
아, 미얀마다.
헐.
대한민국이 전원 탈락된 일 라운드 때.
자, 뽑겠습니다. 그렇지. 어, 마지막 추가 찍자.
어!
바레인.
<clears throat> 근데 이거 국기는 무슨 국기야?
왜요? 모로코.
아니, 아니. 응? 이 국기 이름 말이야. 뽀로로 국기도 있고.
응.
응?
이거는 가위바위보 국기야.
아, 이름이?
응.
아니, 여기는 바레인도 있고 카타르도 있어. 신기해.
넌 뭐가 있는 줄 알았어?
벨리즈도 있고.
응. 넌 카타르가, 너는 베, 바레인이 있는 게 신기해?
응.
카타르는?
카타르, 카타르도 신기해.
맞아. 별 없잖아.
응. 아무튼 하자. 어떻게 할 거야, 이번에는?
이 라운드는 팀전 열네 팀씩 팀전하는 거야.
음, 음,
나 다 고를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한 팀 골라줬습니다.
음. 한 팀. 자, 어떤 나라가, 어떤 나라로 하는 거야? 첫 번째, 누구 팀? 핀란드 팀.
핀란드 팀.
핀란드 팀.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휘바, 휘바. 휘바, 휘바. 자, 어, 제 끝에 하자, 이거.
와!
뭐로 할까?
콩고, 아니야. 콩고민주공화국 팀이야, 이거.
콩고 민주공화국 팀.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스웨덴 팀!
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벨리즈 팀!
오, 벨리즈. 벨리즈 국기를 잘 아는 사람 별로 없을 거야. 벨리즈.
아, 야, 여기. 이거 벨리즈 팀이야, 이거 벨리즈 팀이야.
음, 오케이.
네, 나머지 열네 팀은 누구 팀일까? 크로아티아 팀!
근데 이거 열네 개 맞아?
아야, 열네 개.
음, 오케이.
자, 근데 이 다섯 팀이잖아요. 근데 짝이 안 맞잖아요. 그럼 여기에 이 진 팀 중에 한 팀은 가서, 한 팀은 탈락하고 한 팀은 가서, 한 팀은 추가 합격으로 가서 얘네들이랑 붙는 거니까. 자, 이 탄 마무, 이, 이, 이 회 마무리입니다.
음, 오케이, 오케이. 첫 번째.
안녕. 이 회 안녕.